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디입니다. 여기는 연남동에 있는 제 아내가 하는 베란다 컵케이크라고 하는 카페예요. 되게 예쁘죠? 여기 디자인을 거의 제가 했습니다. 인테리어를. 그리고 요번에 만든 입간판을 놓으러 왔어요. 지나가다가 요 입간판을 보시면 아, 와디네구나. 요즘 핫한 <laughs> 에센스룸 형님 오늘 만나 뵙습니다. 팔에 문신이 굉장히 많다고.
무서운 사람 아닌데.
앞으로 제 채널과 에센스룸에서 함께 좀 몇 번 뵈야죠.
예, 예.
네네. 아내 가게 와가지고 좀 담소를 1시간 정도 나눴고요. 과연 저희가 어떤 일을 할지는 다음에 또 좋은 기회가 있으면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에센스룸으로 여러분 많이 가서 구독, 옷에 대해 알고 싶다, 패션에 대해 알고 싶다 하면 에센스룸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뭐라고 인사를 할까요?
오늘 메뉴가 뭐죠?
이쪽에 보시면 골뱅이 소면인데요.
오, 오,
제가 4년 전까지 포차에서 팔던 제일 대박 메뉴.
우와, 쩐다 진짜. 이거는 올니드님, 아, 6,000명.
안녕하세요, 여러분. 올니드입니다.
아, 그러니까 오늘 와.
루디
저는 없습니다, 유튜브가.
티셔츠가 있잖아요, 대신.
있지?
Taste by Rudy in the house.
Chosen and high cause replacing no pick of the tissue. They thinking and crying and laughing, it ain't for the miss you. I've been up like all night, working on the craft cause the sucker don't bar right. Think we about to swing cause we ain't about to fall. I'm living on my knees cause I know it ain't all I, oh my God. Never gonna stop. Think I'm finna go and change my legal name to Pops. Y'all.
내가 31 주고 샀는데 사기당한 거였어 거의. 그 다음에 막 20대 초반까지 떨어졌다가 엉엉 울었는데
하게 지금 올랐잖아.
지금 올랐잖아요.
지금 70? 와. 오늘은 올니드님이랑 라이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해보려고 합니다.
하나도 모르는데 큰일 났네.
한 번도 안 해봤죠, 그러니까.
안 해봤어요, 아직.
예. 근데 여기 라이브 전문가가 또 계시니까.
아니, 라이브 전문가 여기.
나는 라이브 끊었잖아. 하도 술 먹고 실수 많이 해서. 내가 뭐 가르쳐줄 건 없는데 그래도 같이 해보자 뭐 이런 거지.
저 신발을 다 뺐는데, 아, 여기 좋은 거 많아.
여기 사무실인가요? 아, 보통 영상 여기서 촬영하나 보네요?
별로 공개 안 하는데, 네.
아, 공개 안 해요?
네, 뭐 한 20명 정도 일하는데, 네, 실질적으로 나오는 건 한 2명?
예. 아.
네. <laughs> 저 션 워더스푼 사인 받은 거.
예.
네.
이번에 다 털렸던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맞아요. 완전 털렸어. 아쉽죠. 근데 그렇게까지 했어야 됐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Praise God, change ways. Never been just about a payday. Glow up, then it turn into a melee. Coming down, so they hollering out Mayday. Yeah, if you doing it.
<laughs>
야, 이거는 피로회복도 아니고 흑마늘은 어? 아, 왜 요즘 문제 있어요?
네. 아니, 그럴 리 없죠.
근데 왜 흑마늘을 이렇게?
네.
아니, 절대 그런 일 없고.
해명 부탁드립니다.
아, 이게, 아, 모르겠어요. 저 흑마늘이 제 선물 받았는데 한번 뭔가 한번 보려고. 네. 바로 지금 시작해요, 형님?
나도 라이브를 잘 못해가지고. 그리고 어차피 썸네일은 크게 중요하지 않아. 왜냐면 알람에서만 보고 이 유튜브에서 볼 때는 다 진행되고 있는 거 보고 실시간이 뜨니까 이 주제가 가장 중요해요.
아, 그러네.
제목에 있는 주제.
아, 뭐라 그냥 오, 역시 역시 달라 달라.
6천 돌파 기념.
<laughs> 6천 돌파 기념 와디님과 나의 술 먹방으로
와디님과 라이브. 술 먹방, 술 먹방. 나 이거 갖고 왔잖아. 요새 요긴하게 쓰고 있어.
아, 감사합니다, 형님.
근데 진짜 좋아 보여. 엄청 좋아 보여.
술 한잔 하려고요. 약간 이런 거.
술 한잔 하려고요.
아니 이게 괜찮은데 내가 유부남만 아니면 괜찮은데 유부남이라 그런 제약들이 좀 이런 후킹 위에 원래 있으면 뭐 와디 오빠와 막 이런 거 하면 되는데 사회적 무리를 일으키기 때문에 그건 안 된다고.
예, 그런 거. 안주 맛집 스택하우스에 왔습니다. 아, 그런 거 좋잖아.
좋다 좋다 좋다.
예.
오늘 풀맷 때리고 온 것 같은데요?
키 있잖아요. 스트리밍 키.
네.
이거를 스캔해서 OBS 들어가서 세팅 이제 시작된 거예요.
OBS에 다 붙여야 돼.
위에 가서 상태를 보면 돼요.
된 거예요?
네.
와, 장난 아니다.
와, 엄청난 진짜 장난 아니다 이거는.
와, 앵글 진짜 꽉 차다.
와, 쩔었다. 그리고 저기서 카메라를 놓고 방송을 하려고 합니다. 아, 69분 보고 계세요?
안주.
네.
와, 엄청나네요.
우와. 와.
브리즘 대표님께서 오셨습니다.
그런 곳이에요. 좀 네, 다 모이는.
신발 관련된 모든 분들이 오시는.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아, 진짜요?
와디님 잘생겼어요.
감사합니다. 우리 올니드 6천 돌파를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해요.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네네.
아, 이거 원래 그거 해야 되는데, 부메랑. <laughs> 인스타 부메랑 해야 되는데.
역시 이게 우리 같은 노땅들이라 달라 달라.
그래, 또 달라, 달라, 달라.
부메랑 해야 되는구나.
원래
친구분들 반응은 어때요?
너 빨리 성공하라고 자기들 매니저 한다고. <laughs> 결국 자기
목적은 자기 퇴사야.
퇴사를 위해서.
목적은 나의 퇴사야 항상.
아, 그럼 지금 와디 신발장 라이브인가요?
아니, 올리드지.
올리드요.
아,
잘 보이셔야 됩니다. 떠오르는 신성.
아, 네네네.
올니드님 6,000명 돌파 축하 감사합니다.
나 얼마 전에 너네 그 티어스 홍보하는 영상 찍으면서 아, 스스로 되게 뿌듯하면서 뭔가 약간 뭉클하더라고.
음, 맞아, 맞아.
저도 그 영상 보면서 진짜 울먹거렸어요.
그게 느껴졌어. 맞아.
우리 다 같이 봤거든요.
그래서 제가 전화했어요, 바로.
사실 원 때는 욕먹을 만한 게 너무 많았는데 진짜 아무도 그렇게 욕을 많이 안 했거든. 그냥 참아준 거거든 사람들이.
맞아요.
음,
막 루디 형도 그렇고 와디 형도 그렇고 많이, 많이 도와줘서 저희가 어느 정도
아, 너무 아쉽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좀 올라왔는데 올해 초에 진짜 기업들에서 연락이 엄청 많이 왔어요.
그러니까,
진짜로.
딱 만개할 수 있는 타이밍이었는데, 그치?
그래서 되게 와, 이거 진짜 올해 재밌어지겠다 했는데 1월 말 2월 초에 코로나 딱 터졌잖아.
그러니까, 했는데 코로나.
취하네요.
어떤 것 같아요 라이브 해보니까?
너무 재밌어요.
아, 네.
핵꿀잼.
이렇게 든든한 또 지원군들이
아, <laughs> 네.
아까 조금 놀랐어요.
뭐야?
2002년 월드컵 때
아, 저희 그때 대학교 2학년 때인데.
저 초등학교 1학년이요.
아, 초일.
와, 전 월드컵에서 그랬지.
군인 아저씨였고.
초등학교 때 군인 아저씨인데 편지도 썼는데.
너가 받았네.
아, 난가 보다.
<laughs>
덕분에 군 생활을 잘할 수 있었습니다.
라이브도 가끔 이렇게 하면은 되게 소통이 되고 좋은 것 같아요.
라이브 너무 재밌어요. 제 체질이에요.
네.
잘하는 것 같아. 카메라에서 잘 쓰는 것 같아.
네. 그럼 말이나 막 이런 것도 더 이상 사실 이제는 올니드님을 내가 뭐 가르친다 이거는 끝난 것 같아. 다 했어.
아, 아니에요.
순발력도 좋으시고.
맞아요, 맞아요.
네.
다음에 뭐 하지? 근데 내가 옛날에 가르쳐주고 싶었던 팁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나는 옛날에 아는 분 아시겠지만 프리스타일 랩을 했거든.
아,
그래서 막 전국대회도 나가고 막 되게 상금으로 막 알바비도 벌고. 근데 그게 되게 즉흥적으로 말할 때 도움이 되더라고.
아, 그거도 아무나 못하지.
그렇다.
그쵸.
빠르게 생각을 해서
맞다, 맞다.
아무나 못하지.
그래서 혼자 길을 다니실 때 즉흥 랩을 한번 다니세요.
언어로.
제가요?
네, 속으로. 근데 속으로 혼자 중얼거리는 거지. 예, 여기는 뭐 간판이 있고 나는 여기 저까지 와서 지나가고 있지. 맛있어 보이지만 맛이 없을 것 같아. 말하면서 막 하다 보면은 더 빠른 시간에 말을 조리 있게 할 수 있는 능력이 확실히 생기는 것 같아.
야, 너 기도도 잘하겠다. 진짜 대표 기도 이런 거 진짜 잘하겠다.
아, 장난 아니지. 술 먹는데 뭐 그런 얘기는 좀 그렇긴 한데.
아, 뭐 어때?
그게 좀 타고나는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요.
타고난 거지. 타고난.
예, 그러니까.
근데 타고나신 것 같은데.
원래도 잘하는 것 같아.
계속 다시 찍어요. 영상을 못 찍어서.
그는 본인의 또 완성도에 대한 욕심이 좀 있어서 그런 것도 있고.
욕심.
요새 그래도 좀 할맛 나죠, 유튜브가.
아, 너무 어려워요, 근데. 재밌어요. 재밌는데 요즘 약간 욕먹을까봐 무서워서.
아, 무슨 욕이요?
아, 그러니까 제가 잘 모르니까 알지도 못하는 거 티난다 막 이러니까.
아, 그런 게 달려요?
아, 진짜?
달려요.
와, 그런 거 달리는구나.
어쩔 수 없지 뭐.
근데 그것도 관심인 것 같아요.
다들 감사합니다.
근데 결국에 중요한 거는 자기 채널에서 자기가 보여준 아이덴티티가 좀 확실해야 되는 거는 맞아.
괜찮아. 이거 먹어.
맞아요.
그래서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아왔는가, 그 사람의 매력이 어느 정도 있는가. 평소 때 친구들한테 인기 많은 사람이 유튜브를 해도 잘 되는 것 같아.
아니, 괜찮아.
평소 때 친구 많고 뭐 인간관계 좋고 하는 사람들이 더 좋게 좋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